두근두근.
실화냐?
로운 편 시작!
난 인기가 많다.
많고 싶어요.
나는 가끔.
아니 근데 여기 자리가 되게 뭔가 <laughs> 되게 지금 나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눈이 14개가 날 보고 있어 지금.
알았다.
나는 내가 최고라고 생각한다.
아니 그건 절대 아니야.
나는 세계에서 최고다.
그 절대 아니야.
나는 SF9의 최고다.
아니에요.
자아가 두 개 있다.
17개 정도 있어요.
<laughs>
나는
골라버린
그런 거 같아.
나는 내 멤버 중에서 내 밑으로는 다 하찮다.
아 그건 절대 아니에요.
근데 왜 나한테 그래?
네? 당신이
기가 막 기가 오에오에오에오에.
찬이는 제 밑입니다. 확실한 거야.
아 진짜.
나는 면허 딸 생각이 없다.
지금 1년 반 동안
<laughs> 지금 필기만 공부하고 있잖아 1년 반 동안.
네.
나는
아,
로운의 키 성장은 현재 진행 중이다.
저도 의심스럽습니다.
나는 키를 속였다.
이제 말해.
맞습니다.
여기서 공개해.
여기서 공개해. 내 키는 192다.
사실 3cm 줄였다.
솔직히 얘기해서 15m입니다.
<laughs>
네, 서 있으면 누워 있으면 이렇게 뭐.
난 솔직히 일부러 높은 신발을 신기도 한다.
네. 아 근데 저도 이게 고민이에요. 왜냐면 스타일리스트 누나가 너무 높은 신발을 주면은 제가 무서워져요. 제가 어떤
일상에서. <laughs>
음?
나는
신는 이유가 뭐예요?
구두가 있긴 한데.
야, 왜 구두만 그거만 신어?
구두가 찢어졌어요. 많이
에이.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. 키 큰데 키 큰 것까지.
나는 요즘 활동하는 가수들 중에 내가 제일 잘생긴 것 같다.
네. 아니요, 절대 아니에요.
로운은 신발에 깔창을 깔아본 적이 있다.
움직인다. 중학교 4학년 때 있습니다. 그때 빅뱅 선배님들 high top 한참 유행했을 때 은색 high top을 신었어요. 엄마가 노발대발했어요. 은색 high top이 뭐냐고.
그래서 데뷔 후에 깔창을 깔았다.
그 이제 뭐 땀 없어지는 깔창 깔은 적이 있는데 뭐 키높이는 안 깔았습니다. 그때 예전에 인성이 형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 깔창이
아 맞아요. 많이 또.
네, 많이 또.
난 머리를 잘랐는데 더 잘생겨졌다.
네. 마음에 들어요.
나는 레게 머리를 하고 싶다.
아니요.
심으로?
레게 머리는 해야죠, 약속이니까.
오.
내일 할 거다.
나는 음악 방송에서 할 거다.
그건 고민 중이에요.
어디 진짜로?
네, 진짜 고민 중이에요.
한 번쯤.
네.
해야 돼?
로운은 몸이 좋다.
솔직히 얘기해서 좋진 않아요. 근데 운동 열심히 하고 있죠.
나는 가끔 매니저들을 괴롭힌다.
괴롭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
지금 슬프다.
당신이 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왜요?
네, 얘기하세요.
나는 운동을 하려고 식단을 짰는데 더 먹은 적이 많다.
닭가슴살을 원래 하나씩 먹어야 되는데 세 개를 먹은 적이 있어요.
어제 계란 삶아서 <laughs>
10개 먹었어요. 10개. 10개.
아니 전에 숙소 살 때 냉동실이 닭가슴살 꽉 차 있었는데 그거 안 없어지더라고.
그거 다 내가 먹었어.
다 버렸어.
엄마한테 욕 많이 먹었습니다.